저장을 눌러야 되는구나. 역시 스박이야. 매번 편의성 개편이 좀 많이 뒤로 된다니까. 뭐야?
12초 후.
뭐야 설마 이거 어허 시방 그거 뭐냐 못 들어가는 게 뭔 얘기인가 했더만 지금 현자 자격 박탈당했네. <laughs> 씨발 몰라. 아니 씨발 뭐야 이게. 자 들어가 보자. 씨발. 야 진짜 대학원이 조용하다? 어? 원래 여기 지역챗도 안 올라온 편이 아닌데 왜 이리 조용하냐.
3시간 뒤.
에? 지식전수와 캐리어 진이 안 되는 것 같더니 나 이거 볼다이크는 손으로 밀었는데 얘도 안 들어가는데. 어 그러네? 나름 이유가 되네. 이거 카드 1호기가 딴 데다 세워놓고 꺼놔가지고.
3시간 뒤.
아유 드디어 들어올 수 있게 됐구만.
각지에서 많이들 몰려와.